시어머니는 장남 사랑이 대단하세요. 뭐만 해도 우리 큰아들, 큰아들 하시죠. 둘째인 남편이 아무리 좋은 곳에 모시고 가도 큰아들 민재랑 오면 더 좋았을 텐데라고 말씀하세요. 맛있는 반찬을 만들면 큰아들네만 갖다 주시고요. 정작 아주버님은 시부모님께 선을 긋고 부인 친정에만 신경 쓰는데도 말이에요. 시어머니께서는 명절 때 아주버님 눈치를 보시면서 형님은 못 오게 하세요. 그런데 저희 남편한테는 힘드시다며 저를 명절 전부터 시댁에 데리고 오라 하시죠. 그래서 저는 명절 내내 일하고 음식 만들고 당일 찾아오는 형님네 수발까지 들어야 해요. 이번 명절도 마찬가지였어요. 저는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고 형님은 소파에서 편하게 과일을 집어먹고 있었죠. 그런데 형님이 저를 부르는 거예요.
동서, 과일이 바닥에 떨어졌네. 이거 좀 갖다 버려줘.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명절 전부터 일만 하고 형님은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하면서 이제 저보고 떨어진 과일까지 치우라고요? 저는 그 자리에서 폭발했어요. 주방에서 나가 떨어진 과일을 집어 형님 손에 확 쥐어줬죠. 형님, 이건 형님 손이고요. 이건 형님이 드시던 과일이에요. 우리 애도 자기가 먹은 건 자기가 치워요.
아니, 아랫동서가 윗동서한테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해?
어머니, 저는 명절 전부터 일만 했어요. 형님은 명절 당일에만 오셔서 소파에 앉아 계시면서 저보고 심부름까지 시키시네요? 시어머니와 형님은 할 말을 잃었어요. 저는 그대로 가방을 챙겨 현관으로 향했죠.
여보, 지금 어디가? 명절인데.
당신은 여기서 당신 가족들이랑 즐거운 명절 보내. 나는 우리 집 가서 내 가족이랑 보낼게. 그렇게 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시댁을 나왔습니다.